현이가 보여줘야겠어. 현이가 보여줘야겠어.
응원하고 있어.
화이팅!
응원을 들으니 열심히 할 수밖에.
부족한 부분이 많구나. 그런 부분이 진짜 보여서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.
맞아요.
너무 멋있어요.
아유, 마카롱을 먹었어.
형 오기 전에 다
그랬어. 잘했어, 잘했어.
We are approaching Haneda International Please show your return items, including laptops and other return items, including laptops and other.
저녁을 한다고 합니다. 조디 조디 곰도디.
셋 노란색이라고 하죠. 거의 혼연일체가 이 캐비넷과 한국 뭐, 안 보이죠?
형 여기서 뭐해요?
어? 어?
쑥스러워하는데요, 태현이.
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위에만 찍어요.
내려가. 일단 팔짱 이렇게 해봐.
아 이거? 하나,
둘, 셋.
와, 와, 봐요, 봐요, 봐요. 와.
오늘따라 굉장히 잘생기게 나오네.
그래?
어.
형이요, 저.
나.
형이요?
너는 항상 잘생겼어.
아, 맞아, 맞아. 와, 내가 그 말하려고 했는데. 형 뭐 먹을래?
나 규탈.